오늘은 최근 뉴스가 가장 많이 쏟아지고 있는 금융주, 바로 KB금융지주에 대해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즘 시장을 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은행주는 다 올랐는데 왜 유독 KB금융이 중심에 있나? 이 상승이 단기일까 아니면 구조적인 변화일까? 오늘은 감정이나 기대가 아니라 차트 재무 환경 변화를 기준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1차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KB금융 주가는 최근 몇 달간 전형적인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조정이 얕다는 점입니다. 과거 은행주는 금리 이슈에 민감했고 상승 후 반드시 깊은 조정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KB금융은 조정이 와도 빠르게 매수세가 유입되고 거래량이 과열되지 않은 상태에서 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단기 테마성 수급보다는 연기금, 기관, 중장기 성향 자금, 이 천천히 쌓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재무는 무엇이 달라졌나? KB금융의 가장 큰 특징은 여전히 안정적인 이익 체력입니다. 국내 금융지주 중 최상위 수준의 자기자본, CET1 비율 13% 이상 유지, 충당금 부담이 비교적 안정적인 구조. 특히 최근 시장에서 다시 평가받는 부분은 주주환원 정책의 가시성입니다. KB금융은 주주환원율을 50% 이상으로 끌어올렸고 자본 여력이 남는 구조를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감액배당 가능성, 장기간 비과세 배당 기대까지 언급되면서 KB금융은 단순한 은행주가 아니라 현금 흐름이 보이는 자산형 주식으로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3. 지금 은행 업황은 어떤 국면인가? 지금 은행 업황을 한 단어로 말하면 전환기입니다. 예대마진 중심 구조는 한계에 도달했고 가계대출 규제는 구조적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본시장으로의 머니무브, 기업 금융 IBWM 중요성 확대, 생산적 금융 정책 강화, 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예전 방식의 은행은 힘들지만 새로운 역할을 가져가는 은행은 기회가 열리는 국면입니다. 4. KB금융이 주목받는 핵심 이유. KB금융이 시장에서 가장 앞에 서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그룹 전략이 명확합니다. KB금융은 리테일 1위에 안주하지 않고 기업 금융자본시장 WM을 동시에 키우겠다는 방향을 분명히 했습니다. 둘째, 실행 조직이 이미 만들어졌습니다. WMSMECIB 부문 강화, 기업금융 전담 조직, AI 디지털 전략 통합. 이건 하겠다가 아니라 이미 구조를 바꿨다는 의미입니다. 셋째, 머니무브의 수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은행에서 빠져나간 돈은 증권, 자산관리, 연금, 투자 상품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KB금융은 이 모든 접점을 그룹 내부에서 흡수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금융지주입니다. 5. 상승 재료를 정리해보면 KB금융의 중기 상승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주환원 확대에 대한 신뢰, 자본시장 중심 금융구조로의 이동, 생산적 금융 정책과의 방향 일치, 연기금기관 수급의 안정성, 은행주 중 상대적으로 낮은 변동성. 특히 중요한 건 이 재료들이 단발성 뉴스가 아니라 구조 변화라는 점입니다. 6. 그렇다면 리스크는 없을까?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짚지 않으면 균형이 아닙니다. 첫째, 단기 과열 부담. 은행주 전반이 빠르게 오른 만큼 단기 조정 가능성은 언제든 존재합니다. 둘째, 정책 리스크. 금융권 지배구조 점검, 내부 통제 강화 등은 단기적으로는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금리 환경 변화. 금리 하락이 가속화될 경우 전통적인 예대 마진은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KB금융은 이미 예대마진 의존도를 낮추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7. 앞으로의 방향은 어디인가? KB금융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은행 중심 그룹 종합금융 플랫폼, 대출 중심 자본자산 관리 중심, 국내 중심 글로벌과 디지털 확장. 이건 단기 주가를 위한 전략이 아니라 10년짜리 방향 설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최근 경영진 메시지에서도 1년 실적보단 10년 후 금융의 기준이라는 표현이 반복되는 겁니다. 8. 투자자 대응 전략 정리. 마지막으로 대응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미 보유 중인 분들이라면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기보다는 중기 흐름을 기준으로 분할 대응이 합리적입니다. 아직 없는 분들이라면 급등 추격보다는 시장 조정 시 분할 접근이 현실적입니다. KB금융은 테마주도 아니고 단기 급등주도 아닙니다. 시간이 우호적인 종목에 가깝습니다. 마무리. KB금융은 지금 은행주라서 오르는 종목이 아닙니다. 금융 구조가 바뀌는 과정에서 가장 준비가 되어 있는 플레이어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시장의 중심에 서 있는 겁니다. 이 흐름이 하루 이틀로 끝날지는 아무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금융의 판이 바뀌는 국면에서 KB금융은 따라가는 쪽이 아니라 기준을 만들려는 쪽에 서 있다는 점입니다.